17세의 나이에 정동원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의 한계를 넘어선 존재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이름을 들으면 이제는 많은 이들이 그가 그렇게 어린 나이에 그 정도 수준의 부와 성공을 이뤘다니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정동원의 성공은 그저 꿈처럼 보였던 것이 현실로 다가왔다. 그의 억대 수익과 자산은 상상 그 이상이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정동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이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그리고 그가 현재 얼마나 큰 부를 쌓았는지, 정동원의 출연료는 과연 얼마나 될까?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하나 파헤쳐보자. 정동원의 성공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 17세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그의 이름을 전국적으로 알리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과 열정이 있었는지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그가 처음 주목받은 순간은 이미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만들었다. 2018년 가을 전국 노래자랑 함양군 편에 출연하면서 그의 이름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다. 그 당시 정동원의 목소리는 청아하고도 힘차게 울려 퍼지며 국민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우수상을 수상한 후 정동원은 빠르게 트로트 유망주로 자리 잡았다. 정동원의 성공은 단순히 그가 뛰어난 가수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가수로서의 재능을 발휘해왔고 그 재능은 여러 분야에서 빛을 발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 외에도 색소폰 연주, 드럼, 비트박스 등 다양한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며 그는 멀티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졌다. 그가 색소폰을 연주하는 모습을 보면 많은 이들이 감동을 느낀다. 정동원의 예술적 재능은 그저 음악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적 표현으로서 자리 잡았다. 그렇다면 정동원의 수익 수준은 얼마나 충격적일까? 최근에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정동원의 출연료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그의 행사 출연료는 한 번에 2,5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단순히 한 번의 출연으로 수백만 원을 번다니 이는 그의 뛰어난 인기와 인지도를 증명하는 숫자에 불과하다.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수가 70만 명을 돌파하며 그의 영상은 매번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이 정도 조회수를 기록하는 유튜브 영상은 쉽게 말해 금광과도 같다. 그가 얻는 광고 수익도 어마어마하다. 그가 수익을 올리는 방법은 단순히 방송 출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다양한 행사, 콘서트, 유튜브 활동을 통해 그는 매달 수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의 월 수익이 억대를 넘긴다는 것은 그리 놀랍지 않다. 이 정도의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
정동원은 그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다. 정동원의 자산은 그의 수익에 걸맞은 수준을 자랑한다. 그의 고향 하동에는 대지 면적 150.8m, 연면적 530.7m의 건물이 있다. 이 건물은 1층과 2층이 정동원 카페로 운영되고 있으며 그 가치는 3억 원을 넘을 것으로 추정된다. 게다가 그는 서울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한 메세나폴리스 아파트 한 호를 소유하고 있다. 이 아파트의 가격은 약 20억 원에 달한다. 정동원이 억대 자산을 쌓은 것은 이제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하지만 정동원의 부와 성공은 그가 단순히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가 가진 진정성과 노력은 그를 다른 아티스트들과 차별화시키는 중요한 요소였다. 정동원의 성공 비결은 바로 그의 순수함과 진지함에 있다. 그는 어린 나이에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모습과 솔직한 태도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또한 정동원은 자신의 성공을 개인적인 성취로만 여기지 않는다. 그는 끊임없이 사회에 환원하는 모습을 보이며 기부 활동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달하고 있다. 그의 선행은 그가 단순히 부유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이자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증명한다. 정동원의 17세라는 나이는 그가 이룬 모든 업적을 더욱 충격적으로 만든다. 그의 부와 성공은 단순히 경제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끝없이 노력한 결과물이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도전과 성취를 이루어 나갈 것이다. 정동원의 이야기는 그저 가수의 성공 이야기가 아니라 한 소년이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끝없는 노력과 헌신을 담은 이야기다. 그의 앞날에는 더 많은 기회와 성공이 기다리고 있으며 그의 음악과 이야기는 전 세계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것이다. 또한 정동원, 그 이름이 불리면 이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신으로 떠오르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그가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목소리 하나로 세상의 모든 시선이 집중된다. 17세라는 나이에 이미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재능과 감동은 너무나도 강렬하여 모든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의 그 진지한 표정과 함께 흘러나오는 음성은 마치 그의 영혼이 그대로 녹아있는 듯한 느낌을 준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을 맞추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고 그 감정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된다.
그의 노래는 그야말로 가슴을 뛰게 만드는 마법이다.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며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낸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고전적인 매력을 지니면서도 그 안에 현대적인 감각이 스며들어 있다. 이로 인해 정동원의 음악은 트로트 장르를 사랑하는 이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들까지 사로잡을 수 있었다. 그의 노래는 다양한 연령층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그 어느 장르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뿜어낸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그 자체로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창조한 혁신자이며 그의 음악은 이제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아티스트로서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다면 정동원의 음악적 꿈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을까? 그가 처음 음악을 시작했을 때 누구도 그가 이렇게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동원은 어릴 적부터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보였고 그 재능을 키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원했다. 정동원에게 있어 음악은 단순히 직업이 아니라 삶의 목표이자 그의 존재 이유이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그가 얼마나 음악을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그리고 그가 음악을 통해 이루고자 했던 꿈은 단순히 성공이 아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도록 돕고 싶어 했다. 그의 꿈은 단순히 명예나 재물을 쌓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에 진정으로 감동을 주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의 음악은 그 어떤 화려한 장식도 필요 없다. 그저 순수한 마음과 진정성이 담긴 목소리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것이 정동원의 음악의 본질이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진정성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정동원의 음악적 영향력은 이미 국내를 넘어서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초월하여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해외에서 그의 음악에 대한 찬사도 끊이지 않는다. 미국의 음악 평론가는 정동원의 노래에 대해 그의 목소리는 순수하고 맑다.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이 정도의 감동을 전달하는 가수는 극히 드물다고 평가했다. 또한 유럽의 음악 평론가는 정동원의 무대에 대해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구성한 것이라며 그가 보여주는 창의성과 혁신을 극찬했다. 정동원의 음악은 이제 그 어떤 장르에도 얽매이지 않으며 그의 독특한 스타일은 이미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가 가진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수준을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능력이다.
정동원의 목소리 하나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의 노래는 각기 다른 감정을 자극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감정을 노래 속에 담아내며 그 노래를 통해 사람들과 소통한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정동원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가 이루어낸 성취들은 단순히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그는 더 많은 음악적 도전과 성취를 이룰 것이다. 그의 꿈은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그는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할 것이다. 정동원의 음악은 그 어떤 장르와도 비교할 수 없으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음악은 그 무엇보다도 더 감동적이고 혁신적일 것이다. 그가 이루고자 했던 꿈은 이제 현실이 되었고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음악의 세계는 우리의 상상을 초과할 것이다. 정동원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그가 꿈꾸는 세상에 대한 실현이며 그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계속해서 나아갈 것이다.